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페이트입니다. 제가 저번에 극한 실험을 촬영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오늘 또 돌아오게 되었고요. 오늘은 또 어떤 거를 준비하셨나요?
오늘은 일단 빈손으로 왔고요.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
근데 어렵다는 게 이제 저희 기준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저번 거는 솔직히 어려웠다는 거 인정을 하는데
진짜 미안한데 형 그 W 쓸 때 2초 전에 말해줘야 된다. <laughs> 네.
오늘 건 진짜 쉽거든요. 루트님 혹시 추측 한번 해보시겠어요?
추측이요.
네.
저 이미 봐가지고 거짓말 못하겠는데.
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소.
미니맵을 가리고 캐릭터를 고정 시점으로 해서 게임하기입니다. 그래도 저번보단 쉽다고 생각하는데 두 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장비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이제 거의 끝을 봤다 생각을 해서 설정 쪽이 좀 바뀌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좀 할만한 것 같아요.
질량
그리고입니다.
좀 어려울 것 같은데.
Bottom leash해라. 시켜.
리시하라면서 왜 없어? 왜 사기쳐 너?
아니 나 안 보여가지고. 아니 형이 말을 했어야지 안 온 줄 알았지. 뭐 1인칭 RPG 게임 하는 것 같은걸?
오케이.
오! 일단 싸웁니다.
그 리신 어딨나요?
위에 저랑 싸우는 중입니다.
예.
아니 이거 갱 갈 수가 없어. 화면이 안 보여서.
닉네임을 이걸로 하면 안 됐어.
말했잖아.
세 개, 두 개만 먹고 갔네.
안녕.
이런 사일러스가 왜 여기 있는데?
뭐야, 일단 갈게. 혹시 코르키 어디 있는지 알 수 있나?
그렇게 여기 삼거리로 위로 올라가, 미드 쪽으로 올라가는 중, 레드 쪽.
아 그래? 오케이, 이거는 내가 훔쳐먹게 그러면. 미드 미니언 3마리가 여기서 보이는 걸 보아. mid gank 가면은 잡을 수 있겠는걸? 시만을 이용해서 정글이 안 나와. 언제 나와 이거? 나가다가 작골 체크 좀 해주면 저에게 큰 도움이 돼요. 뭐 좀 즐거워 보이는걸?
개발렸는걸.
형 혹시 화면 상황 좀 말해줄 수 있니? Bottom 뛸 가치가 있을까?
Bottom 뛰면 더블 킬. 저 사람 궁을 왜 나한테 안 써줬냐? 생각해보니까 좀 그러네.
뭐 눈을 지금 눈은 근데 딱 들어왔는데 그러시면 어떡해요?
싸워야 되는데 이 형도 싸움을 안 해주네.
다이브 가자. 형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. 언제 와?
너 어디서 두드려 맞고 있는데?
아니, 형 언제 오냐고.
그런 것 같기도 하고.
몰라. 아, 몰라, 일단 가. 아, 누가 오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부셔볼래?
<clears throat> 쓰레쉬 무빙이 일단 오는 것 같긴 한데 이거 보낼래? 보내던가.
아, 미안한데 나 가야 될 것 같아.
나도 데려가라. 잘가.
미친 사람아.
나한테 온다고 이거를?
미친 사람아. 억제기가 왜 밀린 거야?
억제기 터지는데?
<laughs>
억제기가 오늘 좀 줘봐. 오케이.
간다. 나 진짜 간다. 나 진짜 간다.
왜 이렇게 쓸까?
일단 모르겠지만 들어가. 야, 코르키 개쎄.
딜량 1등 코르키네. 근데 너 오바다. 저거 어떻게 막아?
뭐가 오빠야.
저 친구 쪼레이피라니까.
누구도 열심히 정말 잘했는데. 아, 이게 한 번밖에 못 먹었어요. 나 진짜 정글하는 사람들 너무 싫다.
응?
이거 텔포 어떻게 타나요, 근데?
왜 안 날아갈까?
나 갑자기 그 생각이 드네. 텔포 어떻게 타나요? 일단 탔거든요? 어디다 탄지 모르겠어요. 씨. <laughs> 아니! 생각해보면 저도 되긴 하는구나.
개인 다르킨이겠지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그게 미드야.
왜 그럴까? <laughs> 영향.
A few moments later.
야, 나 죽은 거 같아. 미안하다. 아, 왜 저 이런 것만 나와요? 멍청이 안경.
이건 계획에 없었는데.
야, 탈론 나 죽이러 온다. 야, 암살자다, 암살자. 드락설 암살자.
오늘 실험을 해본 소감 페이트님부터.
제가 원래 게임을 할 때 화면을 좀 많이 옮기면서 해가지고 생각보다 이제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답답함이라 해야 되나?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음에도 좀 재밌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 안녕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